자동 제품 위치 안착 및 이동. Wire Harness Off Work Holder를 누른다. 좌측 화면에서 이 번 Pole LF In을 클릭한다. 팝업 창에서 OK 버튼을 누른다. 인풋 프레임이 이동한 후 인덱스 키보드를 입력한다. 기판이 bonding 위치에 안착 및 이동한다. 기판 충돌 방지 에러. 기본적으로 기계 자체에서 충돌을 방지하므로 별도의 기판 충돌 방지 절차는 없습니다. Auto Calibration. 화면 상단에 위치한 삼 번 프로그램을 클릭한다. 화면 좌측의 이 번 MHS Material Handling System Teach를 선택한다. MHS Teach에서 일 번 Teach Bond Position을 클릭한다. 파라미터에 있는 데이터에 의해 프레임을 bonding 위치로 끌고 오면 Teach 옵션 화면에서 일 번 Auto를 클릭한다. 삼 번 Examine을 클릭하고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 bonding 지점을 확인한다. Done을 클릭하면 패턴을 학습하기 위해 좌측 화면에 LF Operation Point 하위 메뉴가 생성된다. 패턴 네 개의 지점 중 한 지점에 센터를 위치시키고 좌클릭한다. LF Operator Point Tot 팝업 창이 뜨면 오케이를 클릭한다. Done을 클릭하고 패턴을 읽기 위해 패턴을 녹색 사각형 중앙에 위치한 후 마우스 우클릭한다. I Point Teach Success 팝업 창이 뜨면 오케이를 클릭한다. 패턴의 대각선에 있는 패턴을 지정하기 위해 마우스 좌클릭한다. 패턴을 녹색 사각형 중앙에 위치한 후 마우스 우클릭한다. I Point Teach Success 팝업 창이 뜨면 오케이를 클릭한다. Done을 클릭하면 MHS Teaching이 종료된다.